BTS와 김용진 둘 사이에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 혹시 뭐 친분이 있는 멤버가
혹시 뭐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건가요?
아니요, 잊고 싶습니다. 네.
아, 뭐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데.
도경완 씨는 뭐 BTS랑 친분이 있고 싶으시죠?
우리 아들이 되게 좋아해요. 우리 아들이 정말 좋아하고.
아, 그렇구나.
만나본 적은 없는데 진짜 저도 한번 만나보고 싶고.
그러니까요. K-팝이라는 장르를 별개로 놓고 BTS라는 새로운 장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그래.
네네.
맞는 말 같아요.
정말 BTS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신 분 같고 가수가 좋아하는 가수, 연예인이 좋아하는 연예인.
연예인의 연예인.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는 BTS 이제 미국에서 많이 활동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너무나 다 아는 유명한 가수가 됐잖아요.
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이미지도 너무 좋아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 한국의 가수라는 것 자체가 저거 너무 뿌듯하라는 생각이 BTS를 통해서 많이 들었어요.
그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야말로 진짜 BTS가 아주 톡톡히 민간 외교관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고, 저 앨범 재킷 촬영지가 강릉 그 주문진 해수욕장에 있는 그 버스 정류장이래요.
그렇습니다. 네. 주문진 해수욕장. 네네.
근데 저기가 그 전 세계에 있는 아미 팬분들의 그 이제 필수 관광 코스가 돼가지고.
어머, 대박! 진짜 대박!
왜?
나 지금 방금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대박. 제가 한 달 전에 주문진 해수욕장을 갔다 왔는데 제가 진짜 놀러 갔다 왔어요.
갔어요?
친구들이랑 급하게 당일치기로. 어느 조그마한 그 길가에 해변가에 있는 어디에 그쪽에 사람들이 계속 어디를 안 가고 거기에만 계속 몰려 있는 거예요.
맞아요. 버스 정류장.
진짜 나도 왜 거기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거긴 것 같아.
아니, 주문진 버스 정류장에 사람 모여있는 버스 정류장은 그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니, 거기가 버스 정류장인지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운전을 해서 쌩쌩 달려가니까 그냥 사람들이 저기 몰려있네. 근데 이쪽 다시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뚝 보는데 또 저쪽에 몰리고 저긴 도대체 뭐 하는 데야 계속 그 생각을 했어요. 나 오늘에서야 그때의
그걸 이제 알았어요?
그게 풀렸네. 예.
아유, 참 답답하다 너도.
오늘에서야 주문진인지는 몰랐지.
아유.
<laughs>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네가 떠난 그 후로 내 눈물은 얼 수 없나 봐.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작은 먼지처럼.
근데 제가 뭐 앞서 농담으로 아미냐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네. 아,
용진 씨의 그 실체를. 이분이 현 김용진 전 아이라고 있어요.
전. <laughs>
사실 제가 예전에 도토리 사가지고
네.
아,
이분 그 노래를 BGM으로 깔아놓고 나도 모르게 이 노래가 이렇게 웅장하게 울려 퍼지면 제 마음도 웅장해지면서 뭔가 괜히 혼자 이렇게 쓸쓸해지곤 했었는데.
BGM으로. 네. 뭐 사실 드라마 OST로 정말 많이 사랑을 받았던 곡이죠.
그렇죠. 아이죠, 아이.
아이죠.
네, 그때 당시 활동명이 아이였습니다.
아이로 활동하시던 우리 김용진 씨의 봄날이란 노래인데 잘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말도 안 돼.
근데 제가 이 노래로 활동을 아예 안 했었어요.
아, 정말요?
그때 당시에 제가 무대에 올라가고 이러는 거에 대한 공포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심지어 한 번 올라갔다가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어요.
네. 네.
왜요? 아, 이게 쓰러졌어요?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진짜 막 이게 배가 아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진짜 천하의 김용진이요?
약간 장이 꼬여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난 진짜 이제 안 맞나 보다.
네, 장이 막 꼬이는, 네네네.
방송은 안 맞나 보다 하고서 마음을 아예 접었었어요. 거의.
와.
이제 그러다가 OST 위주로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대에서 부른 적이 되게 많이 적었어요.
네네네. 네.
네, 다른 무대보다, 다른 노래보다.
이제 BTS와 김용진 씨의 인과관계를 저희가 이제 명확하게 밝혀드릴게요.
네네.
너무 훌륭한 그룹이죠. 우리 BTS의 노래 봄날이란 노래가 있었는데 그 이전에 우리 용진 씨의 봄날이란 노래가 또 있었어요.
네네네.
그 노래도 BTS의 봄날 못지않게 명곡이란 점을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아, 그럼요.
근데 저는 제가 제일 인생 살면서 잘했던 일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노래 제목을 봄날로 고른 게 너무 제일 잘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맞아. 이게 뭐 겨울날이었으면 이렇게 엮일 일도
아, 맞아요,
이게
없잖아요.
맞아요.
2005년도 발매됐던 노래인가요?
맞아요. 2005년인가 6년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BTS의 봄날이 17년도, 2017년도에 발매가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띠동갑이네 노래가.
12년 만에 띠동갑이네. 그 봄날이랑 이 봄날이랑 12년 만에 그 감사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시고.
네.
아, 좋다.
<laughs>
예.
BTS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